안녕하십니까. 부천 범박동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한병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작년 시온고 고이 객관식 십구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. 자, 이 문제는 절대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요. 이게 한 번도 안 풀어봤으면 조금 당황할 수 있고 까다로울 수 있으니까 한번 천천히 풀어볼게. 자, 평균값 정리의 활용의 대표 유형입니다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프라임 x가 이일 때 이 값을 한번 구해보래요. 우리 평균값 정리 기억나지? 한번 천천히 써볼게. 일단 닫힌 구간에서는 얘가 뭐지? 연속이지, 그치? 그치? 그 다음에 열린 구간에서는 미분이 가능하지. 분명 여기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연속도 되겠지. 넘어갈게. 그랬을 때 결론이 뭐야? 평균 변화율 한번 써볼까? 자, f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fx 빼기 이. 자, 요 놈에서 요 놈을 빼야 되지, 그치? 그러면 x 플러스 삼에서 얘를 뺐기 때문에 당연히 오가 될 거야. 그치? 어, 얘랑 같겠지. 뭐가? f prime c 값이. 근데 여기서 c는 뭐야? 뭘 뭐야? 얘하고 얘 사이에 있는 숫자가 되겠지, 그치? 어. 요게 되겠지. 여기까지 따라오시죠? 요런 c 값이 적어도 x 빼기랑 x 플러스 삼 사이에 하나가 존재한다는 게 바로 평균값 정리지. 여기까지 따라오시죠? 자, 그럼 잘 봐봐봐. 지금 x가 무한대로 가고 있단 말이야, 그치? 그지? 그러면 당연히 x 빼기 요 놈도 무한대로 갈 거고, 당연히 x 플러스 삼 요 놈도 무한대로 가겠지. 그러면 요 사이에 있는 놈도 당연히 이 놈도 무한대로 가겠지. 그건 뭐 자명하지, 그치? 음. 그러면 양변에 limit x를 무한대로 간다고 한번 치워볼게. 자, 다시 양변에 x를 무한대로 한번 보내버릴게요. 거기까지 따라오시죠? 즉, x가 무한대로 갈 때요, 이놈도 무한대, 이놈도 무한대니까 그 사이에 끼어있는 c값도 양의 무한대로 발산할 거야. 즉, x가 무한대로 간다는 얘기는 결국 c도 무한대로 간다는 얘기랑 똑같은 말이겠지. 거기까지 따라오시죠? 따라서 우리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 prime x가 이지? 결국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 prime c인데 x가 무한대로 간다는 얘기는 c도 무한대로 간다는 얘기니까 바로 limit c가 무한대로 갈 때 f prime c 값, 얘랑 모양이 똑같이 걔가 얼마야? 이가 될 수밖에 없겠지. 거기까지 따라오시죠? 자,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바로 요 분자에 있는 요만큼에 대한 극한값이니까, 그치? 얘는 얼마 되겠어? 오분의 십이, 이가 되겠지? 따라서 요 값은 십. 요렇게 처리하시면 되고 답은 오 번입니다. 그쵸?